그래서 정말 정말 간단하게 질문을 좀 준비를 했어가지고요. 질문을 조금 네, 얘기를 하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질문도 준비하셨구나. 네.
일단은 간단하게 자기소개부터 시작을 할까요?
안녕하세요. 저 레식 예능 유튜브 하고 있는 리키냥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와우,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그 시즈, <laughs> 시즈킹 이후로 어떻게 <laughs> 지내시네요? <laughs> 네, 네, 좀,
시즈킹 이후로 네 이제 당일날에는 이제 저 터지고 나서 사람들이 레식 켜줘 이래가지고 레식을 잠깐 하긴 했는데 네, 레식 <laughs> 네, 바로 레식 하길래 나도 아 진짜 대가리 깨졌구나 싶었는데 그날 딱 지나고 나니까 레식 쳐다보기도 싫은 거예요.
예, 바로 레식을 하시네. <laughs> 네.
약간.
아,
그래서 그냥 뭐 편집만 좀 하고 있었습니다.
그 근데 오늘 이번 이번 시즌 랭크를 잘 안 하시나요?
아 이번 시즌 랭크는 또 랭크 다시 봉인해야죠.
네.
그거 그냥 스트레스 제조기임.
아, 그건 맞긴 해요.
<laughs> 네네.
근데 아니 그 제가 최근에 올라온 영상 봤거든요. 막 개파이드님이랑 랭크를 돌리시는 저번 시즌인 것 같은데 막 플레 원이시더라고요.
아 예.
그럼 플레 원이면은 랭크를 되게 많이 돌리신 거 아니에요?
어 저번 시즌 한 이백 판 했어요. 다이아 찍고 딱 그만뒀 그만뒀거든요.
아,
바로 그만둔 건 아닌데.
엄청 많이 하셨네.
아 이게 멈출 수가 없더라고요.
그러시구나. 그러니까 한 번 한 번 시작하면 계속 하는데 또 딱히 아, 시작 안 하면 그냥 안 하고.
네. 네. 아 이게 엄지발가락만 닿아도 카퍼라고 나오니까 이거 멈출 수가 없어.
음. <laughs> 제가 강제로 돌려버리면 <laughs> 이번 시즌 <laughs> 네네.
어어 어. 바로 도망가야지. 게임하면서 위에 그냥 정신 똑바로 차리고 보고 있어요 그냥.
<laughs>
랭크인지 빠메인지. 어우.
좀 뒤로 더, 더 전으로 돌아가서 항상 좀 드리는 질문이 있거든요.
음. 음흠.
어쩌다가 이 레식이란 게임을 시작하시고 어쩌다가 이런 방송을 하게 됐는지가 좀 항상 궁금합니다. 모든 분들한테.
음. 원래는 이제 배그 좀 했었거든요.
아, 예.
배그 친구들이 하자 그래 가지고 했었는데 당시 배그 메타가 어땠냐면은 정크랫 메타였어요. 총알은 육십 발 들고 다니고 수류탄 이십 개 들고 다니는 애들이 탑 텐 되기만 하면 그냥 수류탄 여기저기 다 뿌려버려 가지고 '아니 이게 총게임이야?'
음.
이러고 화가 잔뜩 나 있었는데 그냥 그때 딱 친구가 "나 옛날에 레식이라는 게임 했었다. 어 너랑 같이 하면 재밌을 것 같다." 이래 가지고 같이 했는데 적응 좀 하니까 재밌길래 그래서 레식하고 그 유뚱님 아실려나 모르겠는데 그 브이알챗이라고 음지 하나 있거든요.
뭐 클랜, 클랜 같은 건가요? 네네네. 보이스챗 알긴 압니다.
네.
네.
아 알긴 알아요? 거기서 만난 친구들이랑 막 오인큐 하고 그러다가 게임한 "나 게임하는 게 너무 재밌다." 그래 가지고 혹시 영상으로 그냥 저장해서 추억 남기는 용도? 약간 사진 찍는 것처럼 '이왕 만드는 거 자막도 붙일까?' 이러고 몇 명 보는 사람 네 맞아요.
그럼 유튜브를 먼저 시작하신 거네요? 네. 음.
일이 년 정도 하다가 방송 시작했어요.
아, 어. 그럼 유튜브 처음 하실 때는 캠 방송을 하신 거 아니죠?
네.
음, 어. 그럼 아예 방송 처음 하실 때도 캠 방송을 아예 키고 하신 거예요? 라이...
아니요. 처음에는 캠 안 켤 생각이었어요.
아, 그럼 어쩌다가 캠을 키시게 된 거예요?
음.
음 그냥 친구가 캠방을 켜는 게 훨씬 재밌을 것 같다고 강력하게 권유를 해서 아 방송을 좀 다채롭게 만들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 가지고 뭐라도 해 보려고 그랬거든요.
아, 어. 음. 음.
버튜버를 할까 아니면은 캠방을 할까 생각을 했는데 버튜버 견적 보니까 너무 비싼 거예요.
그쵸. 몇백, 몇백 드니까.
어. 친구가 그냥 캠방 하는 쪽이 더 나을 것 같다 그래 가지고 버튜버보다는. 그래서 했는데 첫날에는 진짜 명치에 감자 하나 껴있는 느낌이었어요.
음. <laughs> 음.
너무 긴장해 가지고 그냥 말도 똑바로 못하고 표정 관리도 안 되고.
음, 어쩔 수 없지. 그 저는 레식 방송인 분들을 웬만하면 좀 더 팔로잉을 하거든요. 뭐 유튜브에 추천 영상을 떠서 봤을 때도 항상 뭔가 합방하는 사람이 있어가지고 아 뭔가 먼저 다가가긴 좀 힘들 것 같긴 하다 그런 생각을 좀 했었거든요.
음.
그럼 그때 같이 했던 분들은 다 뭐 브이알챗에서 만나신 분 그런 분들이신가요?
음. 네. 방송 다 안 하는 애들이에요.
아, 음.
다 친구들.
그러면 항상 좀 뭔가 합방이라던가 막 그런 거를 딱히 못 봤는데 어쩌다가 시즈킹에 좀 참여를 하시게 됐나요?
불 불러줬는데 이번에도 안 나가면은 진짜 시청자들이 나한테 뭐라고 엄청 할 것 같아 가지고 살짝 그런 것도 있기는 한데 아까 레식하는 친구들 있다 그랬잖아요.
아, 네네.
걔네가 진짜 남김없이 싹 다 접었거든요, 레식을.
<laughs>
저만 저만 남은. 그래서 레식을 같이 할 친구가 없어요. 아무튼 그래서 '친구도 없겠다. 진짜 친구 만들어야겠다.' 싶어 가지고 레식하는 친구를.
음.
그래서 딱 마침 시즈킹 그래서 하게 됐죠.
근데 막 소녀전선 소녀전선 하시고 그런 거 보면은 좀 그쪽 끼가 있으신 거 아니에요?
아 명일방주입니다.
아 명의 아 미안합니다.
네. 명일 명일방주입니다.
미안합니다. 제가 미안합니다. 제가 큰 실수를 했습니다.
어허!
미안합니다.
아 이거 명일방주 유저들이 화냅니다.
제가 굉장히 미안합니다. 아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laughs>
미안합니다. 네. 그쪽을 좋아하시는 거 아니에요? 취미 생활 자체가?
네 맞죠. 최근에는 좀 약간 탈덕한 느낌이긴 하거든요.
네네.
이제 중고딩 때는 뭐 친구들이랑 애니를 같이 보기도 하고 그냥 나 혼자 애니 뭐 신작 나온 거 있으면 보고 막 그랬는데 요즘은 뭐 그냥 개 같은 애니메이션밖에 안 나와 가지고 진짜 다 병신 같은 거밖에 없어서 <laughs> 요즘 애니를 안 보고 있다가 그랬더니 진짜 어떤 상황이 발생했냐면 제가 레식 말고 아무것도 모르는 거예요.
네. 네. <laughs> 네. 아.
네 씹덕이어 가지고 영화도 안 보고 드라마도 안 보고 뭐 예능 프로그램 이런 거 아무것도 안 보는데 애니랑 만화까지 안 보고 있으니까 사람들이랑 대화를 못 하겠는 거야.
네. 아.
어 그래서 요즘엔 좀 억지로라도 애니나 드라마 이런 거 보고 있기는 해요. 어 또 다시 보니까 재밌더라고.
음.
어 근데 유뚱님은 그러면은 애니메이션 이런 거 안 보시는데 그런 건 괜찮은 거예요?
네.
예.
아예 모르거든요, 잘. 이쪽 문화를 잘 몰라.
아 예.
어렸을 때도 어렸을 때도 안 봤어요, 아예. 저 그 흔하디 흔한 나루토 원피스도 안 봤어요.
음. 아 진짜요?
예. 근데 뭐 학창 시절에 친구들도 다 이쪽 이런 쪽 애들이어가지고 그냥 아예 뭐가 없어.
음.
그냥 허물이 없어.
그렇구나.
네.
아, 사실 원피스, 나루토, 블리치 이거 이거는 좀 녹은본이긴 하거든요.
음. <laughs> 아, 그래요?
네, 이거 인사인이어가지고 좀 녹은본임.
예. 뭐가 뭐가 근본이에요? 인사이.
캐릭캐릭 체인지. 약간 이런 게 좀 근본 있는 애니메이션이긴 하거든요.
<laughs> 아. 네. 아, 취향은 잘 알았습니다.
음.
<laughs> 네.
<laughs>
이거 잠시만 애매한데.
아!
아, 끼앗. 어?
뭐야?
어?
야, 너 어디가? 오릭스! 오릭스 등딱지 딱 대. 아, 나이스. 스모크도 여기 갔네.
아!
어, 저, 제 앞에 알리바이.
어, 괜찮아. 어, 그, 그, 어, 저, 괜, 괜찮은 건가?
아, 괜찮아요? 뭐, 뭔, 뭔 일 있어요?
괜찮은 건가? 어디, 어디지?
자, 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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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너무 아프, 너무 아프, 너무 아프.
어, 어, 어디, 어디 가셨어요? 어, 어, 어,
그 사이트 아래 가가지고 알리바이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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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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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앞에, 어, 어, 어. 아, nice, nice, nice. 지하에, 지하에 알리바이 있었어요?
어, 지하에? 오케이, 오케이.
네. 썬더버드 잠깐만.
하나 복도에 있고, 하나 복도에 있다.
아, 아, 썬더버드, 썬더버드 먹고 싶은데?
아, 여기 썬더버드 있어. 네.
<laughs> 아, 아.
아, 나도 받고 싶은데, 나 피인데? 아, 나도 받고 싶은데. 나도 받고 싶은데.
<laughs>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저 방패 펼치고 제가 막고 있을 테니까 먹으세요, 먹으세요.
어, 어, 예, 예, 삼 번, 삼 번, 삼 번.
제가, 제가 쿨 기다려드림.
아, 얘, 이거, 이거 부셨나? 얘 부셨어. 얘 부셨어.
아, 부쉈어?
얘가 부셨어.
와, 누구야?
얘가 부셨어.
어떤 자식이?
어, 내 앞에. 아,
어, 뭐야, 뭐야, 뭐야. 너 일로 와봐. 너가 우리 유뚱님 죽였어.
너희 자식 일로 와봐라.
어, 뭐야, 여기 있었네? 어쩔 건데? 너 뭘 할 수 있는데?
너희 자식 일로 와봐라. 이, 이 광대 자식. 어휴.
어, 우와, 우짜. 한 턴 기다렸다가, 어, 나이스.
<laughs> 채팅에서 캐릭 캐릭 체인지는 우리 눈앞에이고 달빛 천사는 우리 어머니 취향이라는데요?
네.
<laughs>
그분 어릴 때 애니 안 보신 분이.
음.
네.
아, 어려, 어렸을 때도 보신 거예요?
네, 뭐 저 초등학교 육 학년 막 이럴 때 방영했던 애니들이니까.
음. 저는 어렸을 때 다큐멘터리 봤어요.
음.
<laughs> 어, 어렸을 때부터 애니그리 취향이라 <laughs> 맨날 맨날 집 가서 다큐 틀어놓.
약간 그런 느낌이긴 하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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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넷지오 틀어놓고 이제 저는 이제 해양 생물 좋아했습니다.
<laughs>
상어 나오면 환장했어요 그냥.
아. 나중에 꼭 한번 하셔야겠네.
데이모스가 저한테 와요.
뭐, 뭐가 저, 뭐가, 아, 데이모스가, 아, 뭐야, 잡았네?
죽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음, 삼 번 핑, 삼 번 핑.
삼 번 핑. 어, 화장실 쪽 사람 들어온 것 같아요. 어, 나이스.
죽어요.
그냥 핑 찍혀. 잉. 외부에 있나 본데? 바로 이쪽으로 가가지고. 뭐야, 나이스. 아론이 뚱땡이 자식 이거.
죽여.
아, 장전하는구나. 어! 아, 뒤로 돌아와서? 어, 뭐야, 부상이네.
아, 여기, 여기, 여기.
<laughs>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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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오랜만에 이걸로 죽어보자.
아, 나이스.
<laughs> 어, 내가, 내가 대접받는데? <laughs>
<laughs> 빠른 매치는 이런 맛이지.
음.
빠른 매치 오랜만이신가요?
오, 왔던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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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던데 두 명.
어, 어떤데 어떤데?
왔던데 두 명.
어떤데 두 명. 바로 쉬구몽. 쉬프트 고장난 몽타뉴 해버려. 어, 잠깐만. 바로 고쳐졌죠? 아.
야, 등록 쓰지 마.
으이차. 나이스.
아, 죽였어.
어, 뭐야. 나이스. 나는 연막탄으로 죽여야지.
<laughs>
바로 관자, 오른쪽 관자놀이 그리고 왼쪽 관자놀이. 안 죽네? <laughs>
우리 너무 나쁜 사람 같아. <laughs> 우리 너무 못됐어.
아니야, 아니야. 원래 빠른 매치 이런 겁니다.
음, 맞죠 이거?
아, 뭐야?
어, 미안해요, <laughs> 미안해요, 미안해요.
아, 어, 아, 아니, 아니, 아니. 아, 별, 별일 아니에요. 아, 아, 자, 이제 좀 별일 일어난 것 같아요.
음, 설치하실?
아, 아니, 그 바로 오른쪽에 알리바이 있어가지고. 아, 나이스. 그럼 이 알리바이가 끝인데? 야, 제 바로 앞에 있어요.
알리바이 어디 있어요?
어, 지금 사이트로 들어가.
뭐 어디 갔어?
나이스.
나이스. 어, 저희 관열 백 퍼센트인데요?
죽었고요.
<laughs>
<laughs> 그러네. 저희 둘이 그냥 밤에는 droning 하는 거 아니랬어. 바로 십이 배율 엔트리.
야토. 찌지 마시는 거 제가 최대한 노력해 보겠습니다. 밀치는 거.
상대를 향해서. 오케이. 너무 좋아.
뭔, 뭔지 아시죠?
네, 이게 빠메지.
음, 바로 가져왔어.
거기, 거기 근처에 에이스 들어오려고 하거든요?
네네네.
<laughs> 아, 와마이가 죽일라 그런다.
아니야, 와마이 그만해. 그래.
아니야, 오케이.
잘 가라.
안 되지, 임마. 우리 에이스한테 박치기 해야 된다고. 온다, 온다. 얘 여기로, 완전히 여기로 올 생각인 것 같아요. 온다, 온다. 들어왔어요? 뭐야, 안, 아는 건가? 아니다, 아니다. 아, 왜 또 가?
그 와 좀! <laughs> 그냥 오란 말이야. 어,
내가 아예 빠져야겠다. 내가 아예 빠지면?
Op four, last stop standing. Ten seconds left.
저, 그, 그, 보, 보여요?
뭐, 뭐.
여기, 여기, 여기 바로 앞에 있거든요?
안 보여. 어.
Five seconds remaining.
온다, 온다.
아이.
<laughs>
<laughs>
아, 얘 하남자 자식 이거.
아이, 언제 올 거야?
언제 오는 거야?
<laughs>
<laughs>
뭐야?
오오오오오오오, 나, 나, 나,
어이, 어이, 바로 앞에 있어.
어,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잠시만요. 어, 하나 더 있네. 오오오오. 야야야야야. 이 자식이?
호잇?
호잇!
<laughs> 어, 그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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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아깝나요?
<laughs>
아! 너무 아!
아, 뭐야? 어? 왜, 왜 죽어 이거?
<laughs>
아, 나 억울한데?
아, 너무 아깝네.
어. 내 눈앞에 대인지뢰가 있다.
어, 있어요?
네, 대인지뢰 있어. 먼저 조피아 어. 아, 이거 괴롭히고 싶은데 조피아? 어떡하지?
나가 나가도 됨.
나가도 됨?
네네.
아, 왼쪽에 사람 없으려나? 일단 저질러봐.
없어 없어.
아, 아. 그 다음에 방패 접고 이동식 방패 들고 아, 아, 아. 아, 저, 저 뒤짐. 어.
거기 두 명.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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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로테로 들어가. 절대 예상 못하지?
바로 왼쪽 하나.
하나, 둘, 셋, 땅. 까비.
내민다 내민다 복도 내민다 복도 내민다 복도 내민다 내밀고 있다. 복도에서 올, 올, 올 예정. 올 예정.
올 예정, 오케이. 으이. 으아, 으아. 아, 까비.
어우! 와.
젠장.
젠장. 오케이. 바로 우측에 하나. 사 번 컷.
아, 바로 잡았지. 나이스.
나이스. 내민다 내민다 내민다. 오케이.
아, 못 잡았다. 까비. 사람 쏘고 계신 거예요?
멀리 가겠어요. 빨핑. 네.
<laughs>
이 로테가 하나밖에 없다. 어, 리킹이 디퓨저인데?
그 안엔 사람 없어요.
잠깐만요.
응? 뭐야, 나 하드브리터잖아?
<laughs> 잡아! 잡아!
죽어 임마. 아, 나이스.
One op four remaining.
사실 제가 오릭스 로밍을 좋아하거든요.
<laughs> 어어. 제 스킨 한번 보실래요?
<laughs> 거기 안에 손 넣고 싶네요.
<laughs>
<laughs>
뭐지? 정리가 되고 있는데?
사이트 안에 들어왔습니다. 아,
안돼! 아, 이겼다.
탐, 탐지에 발견돼?
오케이.
내가 어떻게 탐지에 발견되지?
마에스트로한테 찍히는 것 같은데요?
아, 그래요? <laughs> 아이씨.
<laughs> 네, 마에스트로. <laughs>
마이가 났어요. <laughs> 마이가, 나이가 날 쏘는데?
뭐야?
어디 있는 거야, 마이캠이?
마이캠 핑 찍어드릴게요. 이거거든요? 혹시 곤식스로 가능?
아, 아, 곤시스가 없어요.
그거 아, 없어요? 저런.
아, 안 들고 있어.
베어링 들고 오셨구나.
뭐야? 어디 열린 거야?
오케이. 비질이랑 콤보 플레이했습니다.
아프시면 언제든 얘기하십시오.
오, 블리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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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리츠!
왜 왜 왜 왜 왜?
어, 블리츠!
가 가 가 가 가 가.
어, 블리츠! 이, 그 삼 층 있어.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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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층.
아, 삼 층에 오케이 오케이.
삼 층. 어, 말이 안 나오네.
어, 여기 드론 굴러 들어온다. 어, 도망가 도망가.
빨리!
뭐야 뭐야. 아, 나이스.
저래 저래. 퓨즈를 주었고요. 블리츠도 있습니다. 혹시 여기서 네네네.
여기로 와보실래요?
빨리 주세요.
머리에다가 웃자.
감사합니다. 으, 으, 감사합니다.
뭐야?
One op four remaining.
<laughs>
감사합니다. 어, 어쩌다 보니까 방패만 죽였네 이거. 어?
어, 바뀌었다 바뀌었다.
밖에 밖에 있지 않나요?
오른쪽에 오른쪽에. 음, 제가 제가 몸 대볼게요. 잠깐만 잠깐만. 박쥐 박쥐 박쥐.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육십 발이거든요 이거? 어, 어.
응. <laughs>
으아!
아!
아, nice!
아!
<laughs>
일어나! 일어나!
Nice!
<laughs> 오! 바로 나갔어. 미안해. <laughs> 아, 이게 리키 형님이랑 함께 하니까 인성질이 너무 편하네요.
네.
<laughs>
<laughs> 이럴 수가.
You have been spotted.
상대가 시발됐던 뭐 어디지?
You have been spotted by
아!
어?
hostiles. Fall back.
아 칼리 칼리가 멀리 칼리가 엄청 멀리.
카, 칼리가 있네? 칼리 어디 있어요? 엄청 멀리?
네. 딱 오릭스 제 록을 바라보면 있어. 네.
어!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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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아, 나이스.
<laughs> 아, 칼리 불쌍해. 칼리 불쌍해.
<laughs> 아이고야. 이상하네.
캐슬이네요. Damn.
아이고야. 저기 뉴비 친구였나봐요. 바로 혼쭐을 내줬죠. 왼쪽 발목을 그냥 씨포를 들고 있었는데요, 이 친구? 이상하다.
아씨. 아.
아니 진작에 접속지 씨.
<laughs>
<laughs>
아니 뭐 한 대 남았는 쏘네 이거. <laughs> 어이가 없네 이거.
아니 뭐 이 층에 아무도 없냐? 뭐지? 뭔가 이상한데? 나 그냥 들어가 봐야겠다.
이 층으로 지르는 중.
내 드론이 이상한 건가? 아니 이 층에 아무도 없어요. 뭐임?
설치 중.
음.
Bomb initiated. Protect.
아, 이런 아다리! 그 세탁기 세탁기. 오케이.
네.
세탁기 죽었고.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지금 하나 왔거든요? 닭인 것 같아요. 아, 드론 깨졌다. <laughs>
안 돼!
안 된다 이놈아!
안 된다!
어디야?
아!
안 돼!
아!
으아! 아!
<laughs> 아, 왼쪽에 있네 이거.
까비. 그러게요.
연막 가면 될까?
아, 그러네. 나 연막 있구나.
이거 좀 오른쪽에 깔아보실래?
오른쪽에? 여기?
네. 여기는 안 돼, 나, 나가보세요 한번.
이야!
나가서 버스 위로 올라가 보세요.
Active.
버스 위로요? 오케이.
Down to one friendly.
이게 아, 네, 나오긴 하는데 저, 저 안까지 나올는지 모르겠네.
아, 앵글이 나와요? 어이씨. 어, 미친놈, 미친놈들. Wow. Wow.
Damn.
이거 뭐야? 이런 앵글이 있었단 말이야? 삼천팔백 시간 동안 하면서 몰랐는데?
이 카피탕 고르면 진짜 맛돌인데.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Real. 뭘 할 수 있냐고 이놈아.
아웃플레이면 너가 뭘 할 수 있는데. 어디도 모르겠다. 얘.
어, 안 들어가? 안 들어가? 아, 오케이.
<laughs>
Op four eliminated.
<laughs> 와, 이런 앵글이 있단 말이야?
Friendly mission successful.
이럴 수가.
이렇게 한창 레식 열심히 할 때 그때 배웠던가.
음.
열심히 안 한 지 몇 년 됐죠? <laughs> 에이스가 외병이 오고요. 뿅.
그래서 바로 오박사한테 보내기.
먹을 수 있죠?
어, 뭐 모르겠어요. 옆에 뚫렸나? 아, 네, 막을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일단 하나 잡았거든요.
어, 오케이.
도망가요.
쭉 오케이. 오오오 잠깐 잠깐 잠깐. 나, 나, 나 그냥 여기 가만히 있어야겠다.
아, 복도 하나.
One friendly remaining.
아이고.
어, 어떡하지? 나 어떡하지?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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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몰라 몰라 모른다.
<gasps> 안녕하세요. 오 씨.
아직 안 들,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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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돌아왔어요? 다 돌아왔어요? 오.
Op four, last operator.
어딨어? 하나 어딨어?
아!
<laughs>
<laughs> 와, 이거 애쉬 모르나?
어.
<laughs>
어, 여기 사이트 거기네. 우리 그 제가 만든 전략 중에 좌파우파 전략이라고 있거든요.
네.
한번 하실래요?
아, 뭐, 뭐 들어야 되는 캐릭터 있나요?
인 같은 거 하면 좋아요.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네네.
우파. 네, 그거 여셔가지고 이것저것 다 쏟아부으시면은 제가 들어갈 거예요.
네네. 네.
왼쪽 창문으로.
네, 가겠습니다.
네.
아!
야, 이 자식아.
수류탄 조심!
우. 아따 갔다.
와, 와, 뒤에 숨어 있어, 뒤에 숨어 있어, 뒤에 숨어 있어.
오, 뭐야 뭐야 얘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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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laughs> 캠 보고 있었네.
<gasps> 잠깐만, 꺼지는데? 괜찮겠지?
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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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At all costs.
좋아 좋아. 아, 어, 조피아 눈치가 좋기 때문에. 오케이 오케이.
아,
아, 내가 이름 불러서 죽었나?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오, 오, 뭐야.
아, 이거 좋았는데, 아, 진짜 좋았는데.
아, 까비. <laughs>
아니, 베니지, 베니지 안에 숨어 있을 줄은 몰랐네.
아, 까비.
You have been exposed.
어, 여기
저쪽이 준내 많음.
이 이거 소리 나는 거
You have been spotted by hostiles.
야토.
Fall.
아무 소리도 안 나. 어, 뭐 복귀를 어떻게 하신 거예요?
<laughs> 이 층에 많거든. 이 층에 많음. 이 층에 많음.
아, 이 층에 많음. 오케이.
한둘이 아니야.
헉, 몽타뉴다.
좋나요?
몽타뉴 친구 잡았고. 어어어어어어어. 오오오오.
Four, last operator standing.
<laughs> 어어어어 어,
뭐야? 뭐 뭐야? 뭐 뭐 뭐 뭔 뭔 일이 뭔 일이? 와, 저 뭐야?
<laughs>
<laughs> 아, 우리 오릭스가 있었구나 우리 팀에. <laughs> 그죠?
네. 으짜. 으짜. 아, 스모크야 미안해.
아, 화장실에 밴딧?
어, 뭐야? 저 괜찮은 건가요?
네, 괜찮아요.
오케이. 아, 아.
Is active, protected at all costs.
오, 우리 팀 다 길을 잃었는데 지금. <laughs> 오케이.
아니 우리 팀 다 어딨지?
다 길을 잃었어.
안 돼요. 이러지 마세요.
찌삐 찌삐 짜파 짜파.
찌삐 찌삐 차파 차파.
뭐 딱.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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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아아아아아아아아 아, 아, 얘들아 도대체 어디서 뭐해?
아. 가. 뭐 어디?
아 오케이.
<laughs> 나, 나 등 맞고 죽었어.
<laughs> 뭐야?
<laughs>
아니 뭐 어디 보는 거야 팬티스.
와, 멋있다.
멋있다.
아, 진짜 진짜 못생겼네요. <laughs> 정말 정말 화려하다.
네, 정성 들여 꾸몄어요.
곤 곤충이 이렇게 생기면은 이거 방사능 피폭된 거예요, 이거.
<laughs>
<laughs> 그냥 들어가서 설을 박으면 안 되나?
들어가서 설박기? 오케이. 그러면은 저는 일단 아 아니야 그냥 여기 창문 뚫고 아, 아 잠깐만 나 좆됐다.
설 박았어요. 끝났어요.
오케이. 난 여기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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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죽어. 우와. 비질 이 층에 있거든요. 그 껌복. 아마 내, 계단으로 내려갈 거예요.
Rush, fuse, rush.
어 뭐야? 누가 넘어졌나요?
<laughs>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로비에 있다 로비.
Lobby, lobby, lobby.
옐로우 핑이 안 찍히냐 이거? 어 방탄판 아 안 남았다.
빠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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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빠삐.
달려.
아 뭐야? 아 위에 있어 위에 있어 위에 있어.
어 뭐야 뭐야 뭐야. 아!
<laughs>
Op four eliminated. Friendly mission success.
이거 젠장.
진짜
<laughs>
방백기를 하나도 못했네. <laughs>